아니에요. 저 십자가 청동으로 막아놓은 거 다 십자군들이 뛰어갔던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없지만 이런 거
구멍을 뚫어.
십자가 자리에
보여주면 좋은데 이런 판넬로 지금 정부가 이렇게 가려버려요.
음, 제
십자가 있는 거 다 막아버리고 예수님 저 사진도 어?
어,
예수님 사진도 저 해치래 천막을 덮어놨어요.
아이고, 다 소용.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교회 성당을 갖다가 이슬람 사원으로 하면서
이 사람 쪽으로.
사원을 사용하면서 그걸 덮어버린 거예요. 세월이 가면서 그 덧칠한 게 떨어지니까 다시 나온다는 거야. 어.
들의 이 자취를 남겨놓은 장소인데 요 아래에 있는 것이 바이킹들의 글자입니다. 지금 이게 제 손 끝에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얼굴이 그대로
저, 저,
여기 돌에 바이킹이 새겨놨다.
저 천사의 얼굴이야. 그리고 저 안에 천막 가려놓은 데가 예수님과 마리아 그 초상화가 다 가려져 있다.
저 가려놓은 저 위에
천 가려놓은 데가.
갑시다. 가요, 저.
안으로 들어가시면 왼쪽에 천장을 올려다 볼 거예요. 이 앞에 있는 모자이크는 나중에 보시고요.
이게 좀
자, 이 안쪽으로, 벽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자, 왼쪽에서, 왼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 천장을 보면은 성모님하고 예수님의 모자이크가 보입니다. 자, 왼쪽으로 와서 오른쪽 천장을 볼게요.
아, 예, 보이네요. 저기 보이네요. 저렇게 가려놨는데, 아, 아,
¿Qué es eso?
응, 예수.
자,
저렇게 가려.
철을 갖다가 밑에서는 안 보이게 가려놨는데 여기서 보니까 옆으로 보니까 보이네요. 마리아와 예수님이.
아, 있다, 있다. 찾았어. 여기다.
예, 맞습니다.
여기 여기. 일자기도 가렸고. 교묘하게 가려놨네. 응, 가려놔.
동영상을 끄고.